20살의 시작. 고민이 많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답답하지? 정답을 알려줄게. 정부가 인정한 대학 충남도립대학교. 교육부 기본역량진단 일반 재정지원대학 선정, 혁신지원사업 선정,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 선정, 청년정책 인지도 1위 등 공직과 취업 명문대학으로 우리들의 꿈을 키워주고 있어. 개교 후 정원의 10% 이상이 공직에 진출할 만큼 공직 특화대학교로 자리매김했어. 공직 분야에 특화된 공공인재관을 운영하면서 공직에 진출할 기회의 폭은 더욱 넓어졌어. 기대해도 좋겠지. 비싼 학비가 걱정이라고? 걱정하지 마. 전형료 입학금은 물론 등록금까지 무상이야. 대한민국 첫 대학 무상교육을 충남도립대학교가 시작했어. 교육비 부담은 줄고 우리의 꿈은 커질 수밖에 없겠지? 충남도립대학교에는 미래를 이끌어갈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는 12개의 유망학과들이 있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폭넓은 미래를 설계해봐. 심심할 시간이 없다는 게 문제라면 문제. 충남도립대학교에는 정말 다양한 RC 프로그램들이 있어. 신나는 캠퍼스 라이프, 우리 함께 즐겨보자. 면학 분위기도 중요한 거 알지? 충남도립대학교는 재학생 100% 입실이 가능한 쾌적한 기숙사를 갖췄어. 캠퍼스 라이프의 로망이자 시작인 도서관. 충청권 국립전문대 도서관 중 최고 수준 평가를 받은 도서관이 있어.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최고의 환경을 제공하지. 어때? 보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지 않아? 새로운 시작 20. 혼자 고민하지 마. 충남도립대학교에서는 혼자 고민할 필요가 없어. 24시간 언제든 내 고민을 들어주는 학생 심리상담센터가 있어. 혼자 고민하지 말고 언제든지 전화해. 인재 중심의 가치를 찾아주는 대학교. 나를 성장시키는 대학교. 미국에는 주립대가 있다면 한국에는 도립대가 있어. 충청남도가 운영하는 충남 유일의 공립대, 충남도립대학교. 어때? 정답을 찾았니? 내 인생의 정답, 충남도립대학교.
충남도립대학교는 창조적 도전과 과감한 혁신으로 우리나라 고등교육의 발전을 선도해 왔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창의와 인성을 갖춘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우리 대학과 함께 밝은 내일을 만들어 가십시오.